우리 속담에 상주보다 곡쟁이가 더 서럽다는 말이 있습니다. 영국, 미국은 다 조문도 잘 돼서 감사하고 미국도 아무 문제 없다고 하는데 우리 민주당만 자꾸 문제 있다 문제 있다 하니까 삼인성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없는 호랑이도 한 사람이 호랑이를 봤다 그러고 이어서 두 사람이 따라서 호랑이를 봤다 하면 그 호랑이가 있는 거라는 것이 되죠. 민주당 측의 주장이나 발언에 대해서는 철저히 팩트체크를 해서 과장이나 허위가 없도록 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욕한 건 윤석열 대통령인데 왜 MBC를 탄압합니까? 이것이야말로 적반하장이라고 합니다. 사필 규정입니다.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지 마시고 윤석열 대통령은 하루빨리 대국민 사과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하시고 제가 하실 말씀 있으시면 더 대통령께서는 감사원의 서면 조사 요구가 대단히 무례한 짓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권력의 하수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스스로 자처하고 나섰는데 이에 대한 명백한 진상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배후 세력이 만약에 있다면 그 배후 세력이 누구인지도 반드시 밝혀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배후 세력이라고 하면 뭐 윤석열 대통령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판단은 충분히 알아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는 고인을 월북자로 몰아 고인과 유족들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책임 있는 전직 대통령으로서 이에 대해 답하는 것은 당연한 의무입니다.
국면 전환용이라는 해석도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불리한 문제가 생기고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민주당이 늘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좀 쉬시는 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오늘 넥타이를 안 매기로 한 것 같습니다.
만드는데 심혈을 기울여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사가 또 가짜 뉴스로 한미 간 동맹 관계를 훼손하는 일도 있었고, 근거 없는 정략적인 공세에 대해서는 내각과 또 여권도 모두 단호하게 대응해 주길 바랍니다. 당, 정, 그리고 또 대통령실도 모두 혼인일체가 되어서 최선을 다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